우리 장전도사님 신대원 들어가셔서 3개월 훈련하셨습니다. 강도권은 원래 강도사가 되어야 강도권이 주어지는데 우리 교회에 오신 게 복입니다. 미리 <laughs> 또 설교를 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 우리 처음 설교하실 때 많이 떨리실 텐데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신대원 3년 정도 졸업하셔야 또 자신 있게, 뭐 저도 지금 자신이 없습니다만 하나님 날 은혜 또 주시도록 기도하시고 꼭 필요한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나오실 때에 하나님의 집 설계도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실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부족한 종이 주님 아버지 앞에 섰습니다. 오늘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에 심겨지는 그 말씀은 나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아닌 오직 주님께서 전하시는 그 메시지만 남게 하여 주옵소서. 이 부족한 종을 십자가 뒤에 숨겨주시고 오직 주님이 나타나게 하시며 교만치 아니하게 하시고 늘 겸손함으로써 종의 자세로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있는 신명기 말씀은 요걸 좀 준비를 했었는데 <laughs> 잘 안 되네요. 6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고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 지켰을 때에 그것이 우리의 의로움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때 우리가 사모해야 될 의로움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현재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가나안 땅에서의 삶은 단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으로서 지켜야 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삶을 제시함으로 우리에게도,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 말씀을 지켜야 한다고 하십니다. 오늘 6장 말씀을 쉽게 이해해 본다면은 사람들은 우리 인생을 집을 짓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그것처럼 모든 인생이 집을 짓는 것이라면 오늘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집을 지어야 하는지 하나님의 집 설계도, 그리스도인의 집 설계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집이 지어질 때는 그 설계도에는 항상 의도가 있습니다. 그 설계자의 의도 말입니다. 그리고 그 요소 하나하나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라는 사람의 인생 가운데에 의미를 가지고 계시고 요소 하나하나를 생각하고 설계하셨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집 설계도를 살펴보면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합니다. 반석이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신명기 5장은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 즉 말씀 위에 집을 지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5장 32절에서 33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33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우리는 모든 말씀에 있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모든 도를 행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좋은 것만 들으면서 부분적으로 취하는 그런 구멍이 송송 뚫린 반석이 아니라 때로는 찔림도 주고 슬픔도 주고 기쁨도 주는 아주 촘촘하게 구성된 말씀, 참된 반석을 사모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한 아주 촘촘한 방법이 있습니다. 1절에서 9절까지는 그 말씀에 대해 전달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 마음에 새기고, 7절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8절 손목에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9절 문설주문에 기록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에 든든하게 항상 가까운 곳에 항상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촘촘하고 단단한 반석, 그 말씀이 우리 인생의 기초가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반석 위에는 바닥을 깔아야죠. 바닥은 매번 청소하지 않으면 더러워지는 곳입니다. 저희 집에도 바닥을 보면 항상 머리카락이 있고 지저분합니다. 항상 수시로 살펴줘야 되는데 이 바닥을 뜻하는 것은 일상이자 형통을 의미합니다. 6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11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그렇습니다.
때에.
반석이 깔린 후에, 말씀의 성취 후에는 형통함을 깔아야 하는 것입니다. 형통이란 뜻은 원하는 대로 뜻을 이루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그 형통은 큰 것이 아닙니다. 거주할 집이 있고 물건들이 있고 먹을 것, 그리고 직장, 아주 평범한 그런 삶입니다. 이는 광야에서 거주할 곳도 먹을 것도 없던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듣기만 해도 엄청난 형통이요, 아주 크고 크게 감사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매일 감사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그렇게 살아가면, 그냥 그렇게 살다 보면은 익숙해지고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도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쭉 살다 보면 마치 그들처럼 하나님을 잊고 그 형통함을 잊고 하나님의 감사를 잊으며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때 이 형통함을 조심하라고 하십니다. 12절 말씀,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우리는 태어날 때 아무것도 없이 태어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것은 지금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차도 있고 뭐 집도 있고 직장도 물건도 뭐 심지어 지금 다 옷을 입고 계시죠. 뭐 옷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우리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잊혀지신다면 우리의 욕심에 따라서 더 잘 되기를 위해서 다른 신, 돈을 따르거나 욕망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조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더러워진 바닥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청소가 필요하듯 형통이라는 바닥은 언제나 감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다음 집에 있어야 할 것은 기둥입니다. 기둥의 역할은 지붕을 받치는 그 역할로 가장 힘이 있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기둥으로서는 세 가지 기둥이 있습니다. 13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라. 이는 경외의 기둥입니다. 마음으로 하는 기둥입니다. 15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우리는 하나님이 질투하시지 않도록 마음을 다하여서 힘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기둥은 순종의 기둥입니다. 오늘 말씀 16절부터 19절 말씀을 요약해 본다면 순종입니다. 이 순종은 우리의 행동으로 채워져야 되는 것으로 행동에 있어서는 힘이 들어갑니다. 마지막 기둥은 전도의 기둥입니다. 20절 이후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내 아들에게 이르기를. 그렇습니다. 이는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을 전하는 기둥을 세워야 합니다. 물론 도덕적인 그런 삶을 잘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그런 삶도 중요하지만 입술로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고백하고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전하는 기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경외와 순종과 전도의 기둥, 내 속과 내 몸과 내 주변에 세우라는 말씀입니다. 그럼 기둥까지 세웠다면 마지막에 뭐가 남겠습니까? 바로 지붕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붕이 필요합니다. 지붕은 비를 막아주고 재앙을 막아줍니다. 집이 집이 될 수 있게 하는 것은 바로 지붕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지붕은 오늘 말씀 본문 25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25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볼까요? 25절 말씀. 네. 시작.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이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여기서 할지니라는 여겨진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분 앞에서 행해야지 여겨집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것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여기시는 겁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심판, 하나님이 내리시는 한 사람도 걸을 수 없는 그 정의의 심판이 내릴 때에 안전할 수 있는 지붕은 오직 하나님께서 씌우시는 지붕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가짜 지붕, 무너지는 지붕을 세우는 그것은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의 의로는 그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없습니다.
즉, 지붕은 우리가 세울 수 없는 것입니다. 의의 면류관, 의의 지붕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나에게 의로움이 있으십니까? 위에 언급된 내용들을 잘 지켜 의를 잘 씌우셨습니까? 우리는 사실 하나님의 의를 받을 자격조차 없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지붕을 씌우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말씀을 배우고 또 지식을 쌓고 또 착하게 살면 의를 얻을까? 이는 지붕을 얻으려면 기둥을 높게 단단하게 쌓으면 될까? 바닥을 깨끗하게 하면 지붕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노력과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최선을 다해서 살고 또 남들하고 비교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허나 우리는 결국 지붕을 얻을 수 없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무엇인가가 우리 머리 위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의가 우리 머리 위에 있어서 우리를 날마다 지켜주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의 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 위에 있어 우리는 더 이상 지붕에 목매일 필요 없어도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집이십니다. 오늘 신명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집 설계도 그것에 가장 완벽한 완전한 집이십니다. 그분 자체가 말씀의 반석이십니다. 날마다 치유하시고 기도하시고 순종하시는, 또 말씀을 전파하시는 그런 형통함 그 자체이시고, 그리고 모든 순종을 십자가의 한 기둥으로 세우셔서 하나님이심을 나타냈습니다. 마지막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그는 완전히 의롭다라고 증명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의롭다 하시는 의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초라한 집에 도덕적, 종교적 집을 짓는 자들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라는 멋진 집에 들어가서 그분 안에서 그분이 원하시는 나라고 하는 집을 짓는 자들입니다. 한 예화를 들겠습니다. 저희 집이 있습니다. 그 집은 저희 집이니까 아버지가 있는데 그 집은 아버지의 집입니다. 그 아버지의 집은 아들의 집이기도 합니다. 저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5살 난 어린 조카입니다. 그 조카를 아버지의 집, 즉 아들의 집으로 초대합니다.
그럼 그 조카가 집에 들어와서 여기저기 막 헤집고 다녀요. 그러다가 가장 구석에 들어가서 이곳은 자신의 집이라고 하면서 삼촌 들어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구석에 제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네, 들어갈 수 없죠. 그래서 저는 그 조카하고 같이 놀기 위해서 방한 텐트라고 있어요. 방한 텐트를 펴니다. 그래서 그 방한 텐트를 펴면서 저희 조카 이름이 세인인데, 세인아 같이 집을 짓자 하면서 그 텐트를 펴니다. 다 완성된 텐트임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뚝딱뚝딱 소리를 내면서 집을 짓습니다. 그리고서는 그 집의 주인인 세인이가 먼저 들어가서 있고, 그 다음에 삼촌 들어와 라고 했을 때 제가 들어가서 함께 먹고 마십니다. 그런데 과연 그 텐트가 안전한 집입니까? 만약에 그 텐트를 밖에다 갖다 놓고 그렇게 논다면 비도 새고 바람에 날아가 버릴 겁니다. 그 집은 완벽한 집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텐트는 매우 안전합니다. 이 텐트가 아늑하고 안전한 이유는 아버지의 집, 곧 아들의 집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지은 집은 세상 가운데에서 무너지고 날아가 버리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의 안에서 그분과 함께 그리스도를 닮은 나라고 하는 집을 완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설계자의 의도대로 지어진 나라는 집 말입니다. 내가 의도한 집이 아닌 하나님이 의도하신 나라는 존재 말입니다. 오늘 그런 누추한 곳에 예수님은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들어오셔서 제가 조카와 텐트에서 재밌게 놀았던 것처럼 여러분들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함께 먹고 마시길 원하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무엇을 위해 어떤 집을 지으며 살아가십니까? 오늘 고난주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지 않아 구멍이 송송 뚫린 그런 반석은 아닌가? 또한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면서 모래 위에 쌓은 집은 아닌가? 형통할 때 일상 속에서 그리스도께 감사하지 않아 바닥이 엉망진창 지저분해진 그런 바닥은 아닌가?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순종하지도 전하지도 않아서 앙상한 기둥만 남아있는 그런 집은 아닌가 말입니다. 그럼에도 예수의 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를 덮으셔서 오늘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는 비록 초라하고 연약하지만 영원하신 집 그리스도와 함께 있어 그를 나타내고 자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의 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번 고난 주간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의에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동참하시고 그리고 그 고난을 날마다 묵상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스라엘